일단은 두 명밖에 안 하는 맵이라서 따끈따끈하거든요. 설마 이 불꽃이 먹으면 안 됐나? 너무 대놓고 주긴 했어. 설마 키가 크면 안 된다던가. 뭐가 이렇게 없냐 맵에. 아니 이래도 토가능 나오는구나. 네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역시 고양이 아니겠습니까? 아, 이 그랩이 안 돼요. 그랩이. 저걸 확인을 못해. 말 그대로 별똥별이요. 오늘 뭐 1년에 한 번 가장 많이 날라온다는 날이라고 하더라고요. 뉴 헬로님 안녕하세요. 예, 적들이 많아서. 아니 그냥 특정한 날마다 날아오긴 하는데 오늘은 가장 많이 나온 날이라고 하네요. 좋다.
나왔다는 거야? 자, 무난 각인가? 무난 각 냄새가 나는데? 이곳은 무슨 공간일까요? 팔로우 감사하고요. 10원. 10원 소중하지. 10원 소중하죠. 아! 잠깐만요. 해머브로는 좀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혹시 저 오른쪽에 히든으로 뭔가 줬을까? 여기 아이템 나온다는 거지. 어휴. 뭐야, 왜 잡아야 되는데? 장난치세요, 정말로. 잡을 필요가 없었어. 발사. 제발 파밍할 수 있게 기회를 주세요, 제발. 발사. 제발 파밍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아이템. 네, 박시윤님 안녕하세요. 제발 파밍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 제발. 초반 쉘을 계속 들고 갔으면 각이 있었는데 아쉽네. 가장 많이 보이는 날이라 그랬나? 그렇게 알려주더라고. 별똥별이 무지하게 떨어질 예정인가봐요. 아, 장난치지 말고. 없어요.
개구리 상태로 파밍하는 거 처음인 것 같아. 물? 아, 비켜봐! 아, 내가 던진 거 돌아올 것 같긴 했는데 진짜로 돌아오네? 왠지 내가 돌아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조심하고 있었지. 아, 장난치나. 아니, 진짜 장난치나. 다 죽여라. 오징어도 죽이고 다 죽여버려. 다 죽여버려! 잠깐, 야, 잠깐만. 야, 많이 곤란해. 피가 끝나면서 너 그냥 낑겨 죽어라 그냥. 어! 공만 지웠어요. 왜 글로 가냐고! 류즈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지지각. 휴. 아, 기록 아깝다. 너무 감사합니다. 설마 돌아올까봐 쫄아가지고 지금. 제발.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 4-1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얘 지가 만든 월드 4-1인 것 같은데. 어휴, 무서워. 아, 빨간 통 안에다 하는 거는 좀 양심 없지.
One up! Checkpoint라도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뭐가 이렇게 없어? 불안하게. 낙하산 눈덩이겠지요? 아, 이 바닥이 안 보여서 이거 언제 밟아야 될지 모르겠네. 트롤 만들 생각 없습니다. 어휴, 아슬아슬해요. 깜짝이야. 암살당하는 줄 알았네요. 아니, 뭐 아무것도 없어. 나 목숨은 올라가곤 있는데, 러쉬인데 러쉬. 이건 easy고 요건 hard라는 얘기지. 아하, 보스 러쉬야? 점프한다! 와, 진짜. 아, 너무 풀짝풀짝 하는 거 아니냐고. Thank you. 아, 아마 근데 이걸 hard mode로 깨면 3업을 주고 easy mode로 깨면 no up이란 얘긴가? 세이브 찍고 나서 죽으면 무조건 easy mode로밖에 진행이 안 되는 건데? Hard mode로 가려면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밖에 기회가 없다는 거네.
네, 저거는 이제 mario 3 때부터 저래왔던 거라. 저걸 원래 mario 3 때는 잡죠, 저 봉을. 그래가지고 국왕들 변신 풀어주지. 마지막이다 이거. 아 진짜. 아 아니 어디까지 내가 있는 곳으로 날라오는 거야 이거? 씨. 도대체 하드 모드와 이지 모드의 차이가 없네. 보상이라도 다르게 주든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하드 모드는 그냥 진짜 단순히 어렵게 깰 뿐이네요. 그럼 누가 하드 모드로 가겠냐? 메트로이드 깬 사람이 없어! 11명이 했는데. 이게 아이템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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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서 진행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파밍! 아, 야, 빨간 토가인데 왜 이렇게 안 나와? 빨간 토가인데 얘는 더럽게 안 나오는구나. 아이템 좀 줘라. 제대로 가는 거야? 망한 거 아니고?
버섯을 달라고, 버섯을. 아, 난 버섯보단 불꽃을 준다 이거였나? 풀템 주네, 뚜껑 빼고. 아, 키가 커. 어이야. 어우, 위험했다. 좋아, 새로운 루트로 갑니다. 책? 책? 신발 버려야 되나 이러면? 이러면은 뭔가 지름길로 가는 건가요? 뭐지? 뭐야? 아, 뭔데 이거? 역주행한 거야? 세이브 위치 왜 저래 저거. 일단 가시뚜껑이 필요하다 뭐 이런 건가요? 아, 두 칸 진심인가 이거. 아, 이거 원래 일로 가면 돼. 어디로 가는 거예요? 키? 여러분 세이브가 아니, 아니, 아니. 아, 제발.
진짜 나 떨어지고 싶지 않아, 진짜로. 아, 무슨 마리오에서 메트로이드를 하고 있어. 아니, 아, 이게 왜 맞지? 아, 갓. 저게 판정 왜 맞냐고. 왔어요. 그래서 가시뚜껑을 끼고 그럼 어디로 가, 그 다음? 다시 일로 왔어요. 나 그래서 어디로 가? 길이 어디야? 키 문이 어디 있었죠? 맨 처음에 있어. 아니, 이게 재수없으면 떨어지다가 나 죽을 순 없나? 오케이. 종원님 안녕하세요. 지지각? 풀 세팅인데 결국 내가 필요한 건 P 스위치인 건가요? 몰라, 일단 쳐맞아. 다시 끼면 되니까요. 끝났나봐. 파밍이 안 됐네.
Wall jumping. 조금 조금씩이지만 올라가고 있어요. 아주 미세하게라도. 이런 맵이면 환영하지. 날 죽이지 않는다면 환영하지. 죽이지 않는다면 환영한다고. 말 그대로 별똥별이에요. 섬에 별똥별 떨어지는 거예요, 바로. 날 죽이지 않는다면 환영한다니까. 하이 헬로님 안녕하세요. 미리 보기? 야, 이 50원은 포기할 수가 없는데? 어야, 어야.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빨랐다고? 아, 5마리 좀 왼쪽 한 칸 왼쪽에 있었던 게 적용이 안 되네. 참. 이럴 거면 돌아가서 동전 먹어서 3업 만들어놨지. 아, 이걸. 일단 10클씩 하는데 10목숨씩 늘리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너무 금방 끝났는데? 왜지? 아, 이게 죽네. 아, 올라갈 생각을 안 하네. 아, 불 진짜 그지 같아서 못 해먹겠네 진짜로.
저 대포알을 클리어할 때 점수가 늘어나질 않아가지고 뭐 목숨이 안 늘어요. 킬러는 느는데 안타깝단 말이야. 또 벽점프야? 기왕이면 50원 줘야지. 와, 아슬아슬했죠? 죽을 뻔했죠? 사실 이런 코인은 필요가 없다는 얘기구나. 코인 모아야 되는 거면 좀 곤란해지는데? 아, 이게 사실 세이브가 위치가 여기라고 코인을 안 모아도 돼라고 확신하기 좀 힘들어가지고. 세이브 위치에서 돌아간다 먹고 왔을 수도 있으니까. 웬만하면은 안 먹어도 되게 해놨을 것 같긴 한데 이게 또 혹시 모르거든요. 야, 이건 좀 아니지 않냐? 아하. 안 먹어도 돼. 나는 먹고 왔으니까 먹고 가야지. 오케이. 아, 올려놓은 거 다 떨궜잖아 다시 또. 아, 진짜 뭐냐고 이게.
아, 제발 목숨 주고 끝내.
Yes, I'm a winner. Meow. Meow.